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작년 이맘때였죠. 그랑 콜레오스가 처음 출시가 되었고요. 당시 첫 번째 시승기를 통해서 주행 성능이 꽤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이후 폭풍같이 채널에 정말 부정적인 반응이 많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인플루언서 활동을 한 지 거의 뭐 이십 년 정도 됐잖아요. 가장 부정적인 반응이 많이 달린 콘텐츠가 그랑 콜레오스였는데요. 하지만 일 년이 지난 지금은 평가가 완전히 달라졌죠. 이천이십오 년 올해 에스유브이 상관왕을 달성했고요. 판매량도 벌써 오만 대를 넘겼습니다. 결국 좋은 차량이라는 것은 브랜드를 떠나서 소비자분들이 기가 막히게 잘 아시는 것 같고요. 이제 조금 지나면 그랑 콜레오스 다음에 오로라 투가 출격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과연 첫 번째 받았던 그 인상이 지금도 그런지 한 번 더 하이브리드 시승기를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제목을요, 대중차의 엑스 파이브 그랑 콜레오스라고 이름을 졌는데요. 어그로냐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참고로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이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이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구입해서 지금 삼 년 정도 오만 킬로미터를 타고 있습니다. 탈 때마다 이 기본적인 주행 성능, 정말 에스유브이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이 엑스 파이브인데요. 오죽하면 다음에는 다른 브랜드의 차량을 좀 타고 싶은데 이러면서 아, 정말 엑스 파이브를 또 구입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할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왜 대중차의 엑스 파이브가 그랑 콜레오스라고 표현했는지 제가 세 가지 이유를 중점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얘 핸들링입니다. 차량을 딱 탈 때마다 어, 이 차는 고급차야 이렇게 느끼게 되는 부분이 바로 핸들링인데요. 아, 얘는 대중차인데 왜 이렇게 고급스럽지? 이런 느낌을 받게 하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 바로 핸들링입니다. 그랑 콜레오스 핸들링은 독일 삼 사의 차량과 비교될 수 있는 수준이고요. 제가 타고 있는 엑스 파이브와 비교해봐도 뭐 확연히 떨어진다? 이런 느낌이 솔직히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단점을 찾아보게 되는데 단점이 있긴 해요. 요건 좀 이따가 단점 시간에 다시 알려드리고요. 핸들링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우리가 차량을 타고 달리게 될 때 직진하려는 기본적인 성능, 이게 핸들링이고요. 그리고 선회와 같은 코너링에서는 운전자의 의도에 따라서 차량이 이렇게 꺾어져 나가게 되는데 불안하지 않게 쭉 꺾어져 나가면 됩니다. 결국 기본적인 성향을 말하는 것이지 뭐 대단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처음에 그랑 콜레오스를 시승하면서 국내 대중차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핸들링 때문에 하체 전문가 고민수 반장님과 <laughs> 정말 둘이 많이 놀랐죠. 그것도 뭐 한 시간, 두 시간 타보고 느낀 게 아니라 시동을 걸고 한 백 미터 정도 주행했을 때 어? 이건 다른데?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하체 분석 영상을 통해서 또 한 번 놀랐는데요. 독일 삼 사에 들어가는 지에프 steering wheel 시스템이 그랑 콜레오스에 동일하게 탑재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르노의 세팅 실력까지 들어가면서 그랑 콜레오스 핸들링은 대중차 중에서는 저는 그냥 최고라고 표현할게요. 이 정도의 핸들링을 느끼기 위해서는 최소한 국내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 차량 정도는 와야지 이 정도 핸들링을 느낄 수 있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 내 차는 괜찮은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그 말도 틀린 게 아닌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핸들링을 하다 보면 무의식 중에 핸들을 끊임없이 보정해야 됩니다. 조금씩 이렇게 틀어줘야 돼요. 그런데 이게 뭐 시내 주행에서는 뭐 저속이기도 하고 주행거리가 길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모처럼 뭐 장거리를 뛰거나 또는 고속주행을 했을 때 이 핸들링은요, 안전과 직결이 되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자동차가 발명된 지 뭐 백 년이 훨씬 넘었는데 왜 아직까지도 이 기본적인 핸들링, 이 부분에 대해서 소비자는 좀 더 많이 좀 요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제조사가 개선해 주고요. 설마 국내 제조사가 기술이 없어서 이걸 안 만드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의견을 제시해야 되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그랑 콜레오스 핸들링은 대중차 중에서는 정말 최고의 핸들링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모든 프리미엄 차량들이 좋은 핸들링을 제공하냐? 아, 그 요것도 좀 따져봐야 되는데, 가령 엑스파이브와 비교 대상이 뭐 벤츠 지엘이, 그리고 아우디 큐 칠, 큐 팔, 그리고 국내 브랜드에서는 지브이팔십 있잖아요. 이런 차량과 엑스파이브와 비교해보면 플랫폼의 차이인지 아니면 전륜 조향장치의 차이인지 정확히 알 수 없어요. 우리가 조향을 했을 때 거의 내 머리에서 생각했을 때, 즉 뇌가 생각하고 뭐 차선 등을 바꾸잖아요. 이럴 때 엑스파이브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뭔가 좀 더 빠르게 들어가죠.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어 얘가 내 생각을 알아차렸나? 이렇게 느낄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벤츠 지엘이나 제네시스 지브이팔십과도 분명히 차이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랑 콜레오스가 그래요. 우리가 하체 분석을 통해서 그랑 콜레오스의 전륜 서스펜션 구조가 국내 차량과는 좀 다르다는 것을 알려드렸죠. 국내에서는 브라켓을 만들어서 옆에 조향장치들이 붙어있는 구조인데요. 그랑 콜레오스는 독삼사에서 선호하는 관통하는 구조에, 즉 좀 더 안정적인 체결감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차이들과 르노 엔지니어들의 정교한 튜닝들이 결합돼서인지 그랑 콜레오스의 가장 큰 장점은 일 년 전이나 일 년이 지난 지금도 뛰어난 핸들링, 그리고 안정적인 핸들링 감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중차의 엑스 파이브라고 알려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주행 성능인데요. 차량이 주행을 하게 되면 계속 달리게 되잖아요. 달릴 때 도로의 상황에 따라서 좌우로 흔들리는 롤링, 그리고 차량이 멈추고 서고 할 때 차량 무게중심에 따라서 앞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오! 이렇게 느끼게 되는 피칭, 그리고 차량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bouncing 등이 끊임없이 발생되는데요. 결국 좋은 승차감이라는 것은 사람이 느끼게 되는 이런 불안정한 현상들을 잘 잡아주는 차량, 이게 결국 좋은 승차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고급차에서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통해서 즉 네 바퀴의 균형감을 유지해주는 기술이 들어가고요. 뭐 그것보다 더 위에 고급차에서는 모터를 통해서 수평을 맞춰주는 그런 stabilizer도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차량은 그랑 콜레오스잖아요. 그것도 대중차인데요. 그랑 콜레오스는 볼보가 개발한 씨엠에이 플랫폼, 지금은 지리자동차의 플랫폼인데 사실상 볼보 엑스씨 육십과 거의 비슷한 구조의 씨엠에이 플랫폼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거동의 안전성은 이미 확보하고 있는 상태죠. 여기에 좀 냉정하게 표현한다면 볼보 차량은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없어요. 전기 모터의 도움을 받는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아닌 뭐 마일드 하이브리드 방식이긴 하죠. 반면 그랑 콜레오스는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이런 차이로 인해서 엑스씨 육십보다 오히려 그랑 콜레오스가 정숙성 관점에서도 좀 더 조용하고요. 르노 엔지니어를 통해서 정교하게 세팅된 그랑 콜레오스는요, 시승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그냥 쉽게 알아차릴 정도로 우리가 알고 있었던 대중차의 주행 성능과는 많이 다릅니다. 보통 우리가 그랑 콜레오스가 투싼이나 스포티지, 그리고 소렌토와 산타페 딱 중간 정도에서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데요. 그런 차량들과 비교해보면 우리가 속도를 좀 높였을 때 차량이 좀 붕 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랑 콜레오스는 속도를 붙이면 붙일수록 차량이 도로에 좀 더 달라붙은 것 같은 그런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런 점에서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차량과 벤츠 지엘이를 비교했을 때 좀 더 착 달라붙는 차량이 엑스 파이브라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과 비슷해요. 자, 이 정도면 어그로가 아니죠. 그리고 세 번째, 엑스 파이브와 비교될 수 있는 점은 바로 이 시트의 자판 크기인데요. 보통 중형급 에스유브이에서 일 열 시트는 준중형급 또는 소형급과 가장 많은 차이가 발생되고요. 특히 등받이를 좀 잘 감싸주는 이런 느낌도 중요하지만 차이가 발생되는 부분은 바로 시트의 자판입니다. 자판의 길이 자체가 좀 짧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중형과 대형 에스유브이 차이점은 일 열은 이번엔 비슷합니다. 이 열의 자판 크기는 중형 에스유브이와 대형 에스유브이에 여전히 차이를 두고 있는데요. 그랑 콜레오스는 소렌토, 산타페 차량과 비교해도 좀 더 여유로운 자판 사이즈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세대 차량을 비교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죠. 이거 잠깐 보고 가시죠. 자, 콜레오스 이 열 공간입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 열 공간, 우리가 이제 차 세그먼트를 나눌 때 콜레오스가 솔직히 산타페 소렌토보다는 작은 세그먼트는 맞아요.
네. 좀, 좀 작죠. 그쵸, 그쵸.
예, 유럽 세그먼트이기 때문에 예전에 이 열에도 탑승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한번 오늘 실측을 해보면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콜레오스의 이 열 시트 사이즈가 가장 큽니다.
어. 네. 음, 음. 네. 어?
콜레오스의 이 열 시트 사이즈가 가장 큽니다.
어? 진짜?
네.
어, 그, 어, 뭐, 재, 재 보세요.
네. 그래서 이 착좌면 사이즈가요, 얘는 오십삼 센티미터가 나와요.
음, 음. 좌판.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네, 좌판에. 네.
진짜네.
네, 오십삼 센티미터면요, 일 열 시트 기준의 사이즈예요.
미쳤다.
그러니까 앉았을 때 제가 좀 덩치가 크거든요.
예. 어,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편했어요, 시트가.
와, 그래.
그러니까 오히려, 오히려 국산 차량에서 시트 각도가 넘어가는 차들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걔들은 넘어가도 제가 이렇게 됩니다, 다리가. 얘는 이 쿠션도 가장 좋았을 뿐더러 시트의 사이즈가 넓다 보니까 이 legroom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음. 음.
legroom도 굉장히 넓은 편인데 상대적으로 이 시트가 크고 빠방하다 보니까 좁아 보이는 거죠.
어. 그러네.
네.
그러게요. 아니, 우리가 보통 오해를 좀 풀어야 되는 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할 때 주먹부터 나오잖아요.
음.
주먹 두 개다, 세 개다, 세 개 반이다.
네.
그게 큰 의미.
의미가 없어요.
장거리를 이동하게 되면 좌판의 크기가 중요하냐? 아니면 무릎 공간이 중요하냐?
아, 좌판이죠. 이 오금 밑에까지 정확하게 이 받쳐주는 차하고 요까지 오는데 이게 legroom이 넓은 거하고는 자세가 천지 차이예요.
당연히 좌판이다. 아, 기가 막히네. 응. 기가 막히네. 어, 그럼 궁금합니다. 빨리 보여주세요. 이번에는 소렌토 차량입니다.
소렌토 한번 보실게요.
어, 조금 작긴 한 것 같아요.
아, 눈으로 봐도 작아 보이죠?
아까 오십삼.
얘는, 얘는 그래도 오, 오인승 차량이라서 시트가 좀 그래도 넓은 편이에요.
아, 그래요. 독립 시트보다.
얘는 사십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우와, 기가 막히다. 오십이 안 되네요.
네, 그러면 쟤보다 삼 점 오 센티미터의 좌판 사이즈가 작은 겁니다.
아니, 근데 모든 사람들이 이 얘기를 했잖아요. 이 열 공간은 소렌토가 훨씬 크다. 그건 공간만 큰 거였잖아.
그리고 등받이도 그래요.
아, 아니, 이번에 앉아보셨는데.
얘도 이렇게 앉아보면 얘는 오금이 뜨죠.
아, 그러네요. 조금 그래도 빈 공간이 있네.
오금이 뜨고 legroom은 사실상 비슷해요.
그래, 그럼.
근데 제가 시트가 더 넓고 legroom이 비슷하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 열 설계가 콜레오스가 잘 나온 거예요.
아. <laughs> 야, 그러네요. 아니, 근데 콜레오스가 이 좌판의 크기가 커서 그런지 사실 훨씬 편해 보입니다.
그리고 음,
저는 당연히 산타페나 소렌토가 그래도 오십이 넘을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이 시트와 앞에 있는 요 시트 크기가 동일할 걸로 생각했는데 아니네요.
음, 아닙니다. 이게 동일하려면 팰리세이드 가야 돼요.
아, 그러면 일 열 시트와 동일한 크기의 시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은 어쩌면 세대 중에서?
음. 그렇죠, 콜레오스.
아, 아 그러면 자, 확인 사살 들어갑니다. 산타페 보시죠.
네.
산타페 차량입니다. 참고로 독립 시트고요.
자, 산타페인데 좌판의 크기는
어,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해서 독립 시트 선택하잖아요.
얘는 사십구 센티미터. 이것도 솔직히 안으로 많이 넣어줘서 사십구 센티미터고요.
아,
닿는 면적까지 한다 그러면 사십팔 점 구오.
아, 그럼 시트가 반장님, 독립 시트가 제일 편하다고 하지만 사실 엉덩이 입장에서는 그것도 아니네요.
얘가 제일 작죠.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야, 놀랍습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랑 콜레오스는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의 시트 좌판의 크기에 있어서도 가장 좀 여유로운 사이즈를 제공하고요. 이내 시승을 하고 우리 가족이 이용하는 패밀리 차량으로도 중형급 SUV 중에서 가장 여유로운 이 열 공간을 제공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단 이 열 공간은 좌판의 크기는 길지만 전폭은 좀 좁은 편이기 때문에 세 명이 앉기에는 오히려 좀 좁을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열에 세 명이 꼭 앉는다, 이런 경우라면 오히려 산타페나 소렌토가 좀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나는 보통 두 명이 이동해, 이런 경우라면 좌판이 여유로운 그랑 콜레오스가 좋은 선택이 되겠죠. 그리고 추가로 좋은 점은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만의 정숙성인데요. 그랑 콜레오스는 보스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noise cancellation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랑 콜레오스는 상대적으로 좀 더 높은 정숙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뛰어난 핸들링, 그리고 씨엠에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주행 성능, 여기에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만의 정숙성이 더해지면서 시동을 걸고 주행을 할 때마다 어? 내가 고급 차량을 타고 있나? 이런 생각들 하게 돼요. 그래서 현재 제가 타고 있는 엑스파이브와 비교했을 때, 물론 여기에 고급감까지 두고 본다면 당연히 뭐 일억대 엑스파이브와 대중차 브랜드의 그랑 콜레오스는 차이가 있습니다만, 기본기를 두고 본다면 대중차에서 이 정도의 기본기를 갖춘 차량은 정말 찾기 힘들죠. 자, 그러면 다 좋은 점만 있었냐? 그건 아니겠죠. 지금부터는 소비자를 위해서, 그리고 르노 관계자분들의 개선을 꼭 기대하면서 제가 느꼈던 좀 아쉬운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로 뛰어난 핸들링을 갉아먹는 좀 아쉬운 점이었어요. 최신 차량을 구입할 때 운전자 보조 시스템 중에서 차로를 유지해주는 기능 엘에프에이라고 하잖아요. 그랑 콜레오스에서는 궁합이 좀 잘 안 맞는 건지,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 최적화가 아직 덜 끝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가령 이 센서가 작동되었을 때 좀 부드럽게 알려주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요, 좀 날카롭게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깜짝깜짝 놀라요. 이걸 좀 부드럽게 표현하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또 이거 안전과 관련된 부분이라서 좀 긴장감을 높이게 날카롭게 반응하는 것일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게 이 좋은 핸들링과 결합했을 때는 아쉬움이 더 커집니다. 뛰어난 핸들링을 즐기기 위해서 지금처럼 고속도로 구간에서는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을 수동으로 전환합니다. 왜냐면 이건 너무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연식 변경 또는 페이스리프트 버전에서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을 조금 더 부드럽게, 즉 날카롭지 않게 개선해 줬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은 정말 최적화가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바로 도어 쪽에 있는 ambient예요. 이 ambient는 밤에는 너무 선명하게 표현이 됩니다. 이쪽 부분이 물론 뭐 색상으로도 조절이 가능한데 그래도 고급차에서는 은은하게 보여주잖아요. 좀 존재감이 드러날 때는 앞에 있는 하이 글로시에 좀 반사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특히 실내 감성을 완성하는 이 조명 부분이 이 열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열 도어 트림에는 요 ambient 기능이 없었는데요. 이건 그랑 콜레오스가 이미 뭐 오만 대 이상을 판매하셨잖아요. <laughs> 이 정도로 가시면 이제 십만 대 돌파도 멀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소비자의 감성을 조금만 더 만족시킬 수 있게 조금 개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 만에 그랑 콜레오스를 다시 한번 타봤는데요. 일 년 전에 그랑 콜레오스를 처음 타보면서 어, 이거 정말 괜찮은 차량이 나왔는데? 이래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laughs> 욕을 바가지로 먹고, 그리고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사람도 자동차도 첫인상이 중요했는데요. 역시 일 년 전에 만난 그랑 콜레오스는 참 매력적인 차량이구나, 이런 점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한 것 같고요. 그동안 국내 소비자를 통해서 좀 다양한 의견이 많이 나왔고, 그 중에 또 다수는 빠르게 해결해 주면서 이전과는 다른 좀 신뢰감들이 쌓이고 있는데, 오늘 알려드렸던 뭐 핸들링을 포함한 이런 실내 감성 부분들은 조금 더 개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랑 콜레오스를 만나봤습니다. 이제 조금 지나면 오로라투가 공개해야 된다고 하죠. 분명한 건 그랑 콜레오스를 베이스로 일 년간의 노하우가 그 차량에 적용되어 있을 것 같고요. 오로라투는 그랑 콜레오스보다 한 체급 높은 준대형급 차량이잖아요. 그랑 콜레오스의 그 신선했던 충격, 그걸 기억하면서 오로라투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신차 구입할 때 연못구름 웰카 한번 이용해보세요. 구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다 알아보시고요. 가장 좋은 조건과 한번 비교해보세요. 생색내기 사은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업계 최고의 썬팅 필름으로 시공해드립니다. 이것만 챙기셔도 다른 조건보다는 월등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